여기에 계신 분이 김기리 씨입니다. 예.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이 서태훈 씨. 예. 오늘 여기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참 인사 한 말씀 하시고 요 앞에서 팬사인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기쁘시죠? 예, 인사를 한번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예, 개그 콘서트 예, 신인 개그맨 서태훈 김기리입니다. 아, 오늘 또 이렇게 어, 또 좋은 자리에 저희가 참여할 수 있어서 어, 너무나도 기쁘고요. 아, 저희 둘이가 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개그 콘서트 팀에 있는 어, 많은 선배님들을 대표해서 어, 저희가 왔다고 생각해 주시고요.
네, 어, 이렇게 또 뜻깊은 자리에 저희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오늘 하루 어, 여러분들 많이 은혜 받으시고요. 어, 아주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
또 신방회에 우리 학교 학생들이 어, 하루에 아, 한 달에 한 번 정도에서 한 사십여 명씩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인연으로 왔게 됐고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개그 콘서트 신인 개그맨 어, 김기리입니다. 어, 오늘 신망의 복지재단에서 하는 우리 어, 카페에 오늘 또 왔는데 어, 저희도 너무 어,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
어, 참 이렇게 어, 날씨가 추울 때 어, 또 이렇게 따뜻한 어, 난방비를 또 모아주시는 어, 아주 고마운 분들입니다. 어, 저희도 언제든지 다음 겨울에도 어, 또 내년 후년에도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항상 건강하시고 어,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예, 그 개그 콘서트에 지금 활동 중인 신인 개그맨 서태훈이라고 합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신망의 어, 복지재단에서 또 기금을 마련하고 있는 자리에 어, 오늘 또 저 서태훈이 이렇게 직접 찾아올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어, 작은 도움이나마 어, 됐었다면은 어, 정말 저도 어, 큰 은혜 받고 간다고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어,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요. 앞으로도 좋은 일 하실 때 어, 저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은혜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